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곰돌이 젤리 키트를 만들어서 먹어볼 거예요. 일단 이렇게 어, 뜯어. 안 깔끔하게 뜯어졌으면 이렇게 뜯어주세요. 이것도 안 깔끔하면 더 찢어. 이거는 곰돌이 젤리 몰드고 여기 있는 건 뭐냐고요? 여기 있는 건 바로바로 스포이드. 야미 딸기. 이거는 야미 포도. 이건 야미
오렌지.
오렌지예요. 다 넣으면 돼?
음. 물 팔십 밀리리터에 믹스 한 봉.
이 가루 때문에 재채기를 할 수 있으니 부모님과 같이 해주시면 더 좋답니다. 맞지?
그럼. 오렌지, 포도, 딸기. 이제 잘 저어주세요.
자, 이게 스포이드.
음, 얘가 이렇게 다 흘러버렸어.
삼십 초만 해야 되는가 보다.
육십 초만 했어.
응?
육십 초만 했다고.
아니 그러니까 삼십 초만 해야 된다고.
아, 시간을? 아니, 많이 해도 되겠다. 하고 옆으로 옮기면 돼. 하고 옆으로 옮겨 이제. 그만하고 옆으로. 그렇지. 살짝 위로. 스포이드를 약간 위로. 그렇지.
과학 실험 도구가 있네, 스포이드가.
살짝 들고. 그렇지. 한쪽에 다 넣는 게 아니라 차면 수도해서 옆으로 옮겨. 그렇지. 엄마가 훅 하고 그냥 부어줘?
내가 꼭 하고 볼게.
자, 여기.
그만.
이제 여기에 sprinkle 좀 뿌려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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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때?
음,
오, 이쁘다. 얘는 굳을 때 한참 걸릴 것 같아. 내일 아침에 봐야 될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다시 이어서 촬영할까요?
네. 이십사 시간 뒤에 오겠습니다, 제가. 예, 이십사 시간이 지났어요. 열 시간인가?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하는 거지? 돼요. 돼요. 하고 있어요.
음.
그냥 대충 해놓는 게 아니고.
똑같으니까요.
네.
와우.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지금 푸딩 가요.
식감은 푸딩 같아요?
아빠랑 건배하고 먹어봅시다.
여러분, 아, 엄마 아빠랑 같이 롯데마트에 가서 이걸 사서 만져 먹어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맞아요.
그럼 진짜 안녕.
안녕. 끄끄끄끄끄 띵띵띵 똥. 똥. 똥 마려워. 뿌지지지.